손주 사진 이렇게 찍고 보내세요. 쉽게 따라하는 스마트폰 사진 사용법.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손주 사진을 찍고 가족에게 보내는 방법을 쉽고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부 손주 예쁘게 사진 찍는 법. 1. 스마트폰에서 카메라 앱을 찾아 터치하세요. 이 카메라 화면 중앙에 둥근 촬영 버튼을 누르면 사진이 찍힙니다. 3. 찍은 사진의 미리 보기는 화면 왼쪽 아래에 나타납니다. 2부 찍은 사진 다시 찾아보는 법. 1. 스마트폰에서 갤러리 앱을 터치하세요. 이 갤러리에서 최근에 찍은 손주 사진과 저장된 모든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팁 하나. 사진을 한번 터치하면 크게 볼 수 있어요. 3부 사랑스러운 손주 사진 카카오톡으로 보내는 법. 1. 카카오톡 앱을 실행하세요. 이 사진을 보낼 가족의 채팅방을 선택합니다. 3. 채팅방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사진 앨범을 선택하세요. 4. 갤러리에서 사진을 선택하고 여러 장은 길게 눌러 선택 가능합니다. 오른쪽 위 전송 버튼을 눌러 보내기. 4부 카톡이 어려울 땐 문자로 사진 보내기. 1. 메시지 앱을 열고 새 메시지 작성 버튼을 누르세요. 2. 받는 사람의 전화번호를 입력하거나 연락처에서 선택합니다. 3. 클립 또는 그림 아이콘을 눌러 사진을 선택하고 보내기 버튼을 누릅니다. 카카오톡이 어렵거나 없어도 문자로 사진을 보낼 수 있어요. 5부 이것만 알면 사진 전문가. 자주 묻는 질문 and 꿀팁. 1. 사진이 흐리게 나올 땐 카메라 렌즈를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세요. 2. 여러 장 사진 보내기. 첫 번째 사진을 길게 눌러 여러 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3. 손주 얼굴에 또렷하게 초점 맞추기. 카메라 화면에서 손주 얼굴을 한번 터치. 스마트폰으로 손주 사진을 촬영하고 갤러리에서 찾아보고 카카오톡과 문자로 가족에게 보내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워도 직접 해보면서 금방 익힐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소중한 손주와의 추억, 가족과 함께 마음껏 나누시길 바랍니다.